아, 퇴근 시간에 심심하실까봐 라이브 준비했어요. 둘이서.
민준아 너무 보고 싶었어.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기분 전환 겸 머리 했습니다.
형, 저, 형 저희 둘이 닮았대요. 형.
어디 누가 근데 누가? 이거 그 내보내기 이런 거 돼요? 근데 이제 파마 안 하려고 이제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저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여기 와서 지금 피부가 다 뒤집어졌어요. 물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김민준, 김민준 피부 꿀팁 주, 좀요.
네, 말을 했잖아 방금. 아, 말했잖아.
민준 선수 파마한 게 훨씬 나아요. 아, 파마한 게 훨씬 낫대요. 민준 선수 쉴 때 뭐예요?
저 쉴 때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 그냥 누워있거나 넷플릭스 요즘 봐요.
민준, 민준 선수 취미 궁금합니다.
취미? 내 취미?
취미 요즘은
넷플릭스랑 환승연애 보는 거.
민준 선수 엠비티아이 궁금해요.
어, 저 근데 엄청 오래됐어요. 그 이에스티제이였던 것 같아요. 네, 이에스티제이.
서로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당연히 제가 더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저도 당연히 제가. 민준 선수 훈련 어때요?
저
뭐 할 말은 맞는데
완전 만족. 많이 배, 엄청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민준 선수 올해 목표는요?
저의 목표요?
뭐 다들 똑같이 다 승격이 먼저고 제 개인적인 거는 뭐 다양한데.
잘, 잘하는 거죠. 점메추, 난 닭도리탕. 난 닭도리탕.
김민준 바보 이런.
이민혁 바보. 이민혁 바보. 이민혁도 바보. 이민혁 바보. 이민혁 바보. 이민혁 잘생겼다.
민준 선수 제일 그리운 한국 음식.
한, 뭐라고? 한국, 한국 음식?
한국, 한국 음식. 한국 음식.
나 엽떡 지금.
엽떡.
어, 엽떡.
너무 맛있어.
저는 오리지널 아니면은 좀 몸, 아, 몸 좋으면 오리지널, 몸 안 좋으면은 덜 매운맛 먹어요.
엽떡은 어떤 단계로 드시나요?
내가 말한 거 안 듣고 있지? 내가 말한 거 안 듣고 있지? 저 토핑 무조건 베이컨 추가. 베이컨이 짱인 것 같아요. 아유, 저 한 통 다 못 먹어요.
민준 선수 제일 좋아하는 응원가가 뭐예요?
그 이름 레인보우, 더블 레인보우인가? 저 그거 좋아해요.
개가 피어있는 내가 간 곳은 비 내리는 수원. 감독, 감독님한테 혼난 적 있나요? 네, 저는 많이 혼났어요.
민, 민준 선수 미모가 아이돌 뺨치네요. <laughs> 라고 하시는데요.
어, 저는 네, 그 아메리카노 있고 그거 깔려있으면 한 여섯 개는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던데. 피스타치오를 좋아해가지고 두, 두쫀? 두쫀 떡? 베라 채맛 세 개. 레인보우 샤베트 맞나? 레인보우 샤베트? 그거 저 제, 그게 제 최애예요.
민준 선수 영하 이십 도 vs 영상 사십 도.
영상 사십 도. 진짜 영상이 나 그날 그날 죽을 뻔했어. 추워서.
형은 민초파예요, 민초.
말했잖아 또 아까 민초 안 먹는다고 안 좋아한다고. 내, 저만 보자고 내 말도 좀 들어줘. 아, 저 최악이다. 이상민 다섯 명 대 다섯 살 이민혁. 다섯 살 이민혁이 그나마 관리가 되지 않을까?
어, 민혁 선수 라이브마다 나오실 예정인가요? 어, 제거요.
아, 체코 형.
제거요.
체코 형 온다.
김민준 쿠 닮았어요. 쿠가 뭐죠?
쿠쿠? 아, 그 주스? 주스 캐릭터. 아닌데 나 안 닮았는데. 그냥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싫어. 됐나요?
아, 근데 이렇게 한 거 맞아 원래? 부먹 찍먹. 저는 완전 부먹. 그 눅눅한 맛이 좋아.
시리얼도 눅눅파인가요?
오,
네, 아니 두 개 다 좋아. 시리얼은 좀.
굳이 고르면 눅눅파예요. 고기만두, 김치만두?
웃기네요.
저, 저는 김치만두. 저도 하지 말라고.
저희들이 쌍둥이 같아요. 그러면 후라이드 양념.
나는 완전 양념.
민준이 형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시나요?
예, 아, 좋아하진 않고요. 먹어요. 일단 있으면 먹고요.
민준 선수 최애 음식이 뭐예요?
제 최애 음식은
아, 운동선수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라, 라면이요. <laughs> 라면 요즘 잘 나와요. 라면. 쇠고기면? 그, 그 소 그림 같은 거 그려져 있는 거, 저 그거 진짜 좋아해요.
그러면 꼬들면 아니면
저 꼬들. 둘이 어떤 맛인지 궁금하다고. 저 그냥 뭐 밥 사주고 뭐 필요 용돈 주고 하는.
형, 형은 뭐 하고 싶, 뭐 하고 싶으세요?
저 야구? 이런 거 하면 좀 그나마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야구. 원래 야구 하려다가 못해서 축구했거든요.
민준 선수 아침마다 거울 보고 만족하시죠?
어디? 찝어, 찝어, 찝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요즘 비수기라서 많이 탔어요. 아, 좀 청소하고 가, 가려고요.
수박씨를 뱉는 게 아니고 지금 손에 다 있습니다.
네, 손에 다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나 향수 뭐 뿌리지? 그, 어, 무슨 뽀뇽? 막 이런 거였는데. 디올의 무슨 옴므 뽀뇽 막 이런 거였는데 기억, 정확히 기억이 안 나.
크라 사우나는 진짜 좋은가요?
진짜 좋죠. 아니야, 크라가, 크라바스 진짜 좋아요. 야, 끝내자.
이거 한번 할까요?
이게요? 아, 내가 이거 할게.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